우리나라 대한민국은 조금 민족성, 특성? 그런 게 좀 몇 가지 좀 있죠. 빨리빨리를 좋아한다든지, 뭐 확 끌어올랐다가 확 식는다든지, 뭐가 좋다고 하면 확 몰려갔다가 뭐 이런 거죠. 근데 그 중에서 하나는 남의 눈치를 많이 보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. 이거는 장점이자 단점일 수도 있는데요. 어, 코로나 사태로 이제 마스크를 다 착용을 제일 잘하는 나라가 아마 손에 꼽자면 우리나라가 들어가지 않을까 싶은데, 그게 가능했던 이유는 이 눈치. 지금 뭐 버스에서 마스크 안 쓰면은 눈총이 따가워가지고 내리라고 말 안 해도 내리게 되잖아요. 그런 것처럼 이 환경에 대한 생각도 지금 과반수가 이제 넘어가고 거의 대부분이 야 그거는 분리수거 이렇게 라벨 딱지 다 떼고, 응? 깨끗이 씻어서 버리는 게 당연하고, 어? 그렇게 일회용 막 사용하면은 개념 없는 사람이고, 약간 이런 화-, 사회 조성 분위기가 형성이 되면은 아마 저희 나라는 굉장히 빠른 속도로 그런 게 퍼지면서 우리나라의 쓰레기 양도 많이 줄어들지 않을까, 이런 긍정 회로를 돌려봅니다. 좀 쓰레기를 많이 줄이고 그런 쪽으로 또 선진국이 됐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. 다시 영화로 돌아와서, 아무튼 언젠가부터 영화에서는 인류에 대한 그런 미래, 종말을 걱정하는 영화가 점점 많아지는 것 같아요. 뭐 어쨌든 지금 나오고 있는, 어, 일론 머스크의 스페이스X 그런 계획이 있잖아요. 우주로 이주를 하는, 화성으로 이주를 하는 그런 계획이 있는데, 그런 게 시스템이 정말 다 구축이 되어서 정말 갈 수가 있다면, 그러면 뭐 지구 환경 문제는 어떻게 보면 해소가 되는 게 아니냐, 거기 가서 살면 되는데 라고 말하는 분도 계시겠지만, 일단 거기 갈 돈이 있는지 물어보고 싶고요. 음, 지구를 버리고 간다는 건 그렇게 지구를 떠나면서 떠나는 우주선의 창밖으로 지구를 본다면 참 기쁜 마음으로 가겠어요. 그죠? 저는 가서 거기가 좋다고 해도 쉽게 못 갈 것 같아요.
이 영화에 대해서 정리를 하자면 배경은 약 이천팔백 년쯤으로 추정을 합니다. 대사 속에서 추정을 해요. 정확히 딱 언제라고 말은 안 해주기 때문에 추정을 하고요. 어, 감독은 앤드류 스탠튼이라는 어, 감독님입니다. 이 감독님은 애니메이션 전문 감독님인 것 같고요. 거의 그 필모그래피를 보면은 되게 장난 아니에요. 애니메이션의 거장 중에 한 분이시구나 이런 걸 알 수도 있고요. 어, 배우는 주인공은 벤 버튼이라는 분이 목소리 연기를 하셨는데 이분이 조금 특이해요. 이게 영화의 굉장히 특이한 부분 중에 하나인데 음향 감독님이세요. 음향 감독님인데 어, 보시면 아시겠지만 대사가 거의 없기 때문에 그런 목소리를 잘 내는 사람이 아마 유리했던 것 같습니다. 무슨 말이야 이게? 자, 아무튼 이 얘기를 하면서 굉장히 많은 분들이 눈치를 채셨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이걸 만든 회사부터가 어마어마한 회사이기 때문에. 자, 눈치채셨나요? 이 영화의 제목은 월이입니다. 어, 천구백육십칠 년 작품인 졸업이라는 영화에서 거기에 대한 주인공은 미래에 대한 갈피를 잡지 못하고 방황을 하는 그런 주인공인가 봅니다. 그런데 그 주인공에게 친척 어른이 이런 대사를 칩니다. 플라스틱, 플라스틱, 플라스틱에 밝은 미래가 있다. 플라스틱이야, 플라스틱, 플라스틱에 밝은 미래가 있다. 라고 플라스틱 쪽으로 일을 하라, 이런 뜻이겠죠. 그 뜻은 뭐겠습니까? 약 오륙십 년 전에 미래가 지금 이렇게 만들 줄은 몰랐겠죠. 지금 온 이 태풍을 견뎌내려면 각개전투가 아닌, 자, 내가 지구인이다 싶으면은 발 뻗고 나서서 한마음으로 똘똘 뭉쳐야 이 위기를 극복할 수 있지 않을까, 좀 더 지구의 생명을 늘릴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.
그럼 여기까지 하고요. 다음 영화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그레타 툰베리에게 어른들은 말했습니다. 공부해서 환경과학자가 되어 환경 문제를 해결하는 게 어떻겠냐고. 툰베리는 말했습니다. 환경 문제와 해결 방안은 우리가 이미 알고 있다. 우리가 해야 할 일은 깨어나서 변화시키는 행동뿐이다.
Life is all about art.